세자는 심기가 불편하면 궁녀들을 마구 때리고 때로는 목숨을 빼앗기도 하였다. 나는 이를 보며 몸을 떨었으나 어린 아이들에게 미칠 피해가 두려워 감히 말릴 수 없었습니다.
사도세자의 비인 혜경궁 홍씨가 기록한 한중록에는 세자에 대한 많은 내용이 기술되었습니다.
세자는 본래 천성이 착하고 인정이 많았습니다. 어려서부터 부왕인 영조의 엄격한 교육과 혹독한 질책을 받고 정신적으로 학대당하여 점차 폭력적으로 변하였죠.
궁궐에서 공포 분위기가 조성되었으며 신하들과 가족들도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이유 없이 화를 내거나 기분이 좋을 때와 나쁠 때의 차이가 극명했습니다. 때때로 밤중에 칼을 들고 돌아다니며 위협적인 행동을 했죠.
한중록에는 사도세자가 점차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불안정한 행동을 보였다고 기록했습니다.
그는 어느 날은 다정하고 온순하더니 다음 날은 마치 딴 사람이 된 듯 돌변하였다. 어찌된 일인지 알 수 없었고 나는 두려워 몸을 움츠릴 뿐이었다.
한글로 된 이 기록은 조선 후기의 정치적 갈등과 비극적인 사건을 보여주는 사료로 사도세자의 성격 변화와 폭력성, 무속신앙, 폐위와 뒤주에 갇혀 죽은 과정이 서술되어 있습니다. 영조의 아들인 세자의 어린 시절과 처음 모습은 총명하고 온화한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글을 좋아하고 학문을 익히는 데 재능을 보였다.
그러나 부왕의 아들에 대한 기대에는 훨씬 못 미쳐 세자로서의 대접을 못 받았고 이에 대한 두려움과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성격이 변했다고 합니다.
부왕은 세자가 실수할 때마다 크게 꾸짖고 책망하였으며 세자는 점점 위축되어 나날이 불안해하였죠. 세자의 폭력성은 시간이 지날수록 심해져 궁녀와 시종들에게까지 피해를 주었습니다. 궁녀와 내시를 이유 없이 구타하거나 처형했죠.
혜경궁 홍씨는 남편인 세자의 광기와 악행 그리고 그를 둘러싼 정치적 음모와 무속신앙의 의존까지 사실적으로 묘사했습니다. 세자는 자신이 불안할 때마다 주변인을 처형하고 심지어 죽은 사람의 시신을 난도질하거나 머리를 자르고 노는 기괴한 행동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그의 폭력성은 가족과 신하들 모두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었고 이는 그의 폐위와 탄핵을 요구하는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사도세자는 조선 왕실에서 보기 드문 무속신앙 신봉자로 유교적 가치관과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사도세자의 행동을 목격한 혜경궁 홍씨는 충격과 두려움을 느꼈다고 기록했습니다.
세자는 밤마다 귀신이 온다며 두려움에 떨었고 방 안에 불을 밝히고 무속인을 불러 부적을 써붙이게 하였습니다. 무속 신앙에 깊이 빠져 점술가와 무당들을 가까이 했죠. 무속인을 불러 궁궐에서 비밀리에 굿을 하거나 점을 치게 하였습니다.
자신이 저지른 악행에 따른 귀신에 대한 공포로 인해 부적을 붙이거나 무당들에게 자신을 보호해 달라고 요청했다는 내용입니다.
심지어 세자는 어린 시종에게까지 폭력을 행사하고 심할 경우 생명을 앗아갔다.
혜경궁 홍씨도 직접 사도세자의 폭력에 노출된 경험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이유 없이 그녀를 위협하며 물리적으로 학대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은 저의 방에 난입해 칼을 들고 협박하거나 물건을 부수는 등 극도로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처참한 비명소리와 피비린내가 가득한 궁궐이었죠. 세자는 부왕인 영조와 극도로 불편한 관계였습니다.
영조는 세자에게 대리청정을 시켰으나 성격차로 인하여 점점 더 세자를 미워하게 되었다. 세자는 부왕이 무서워 공포증과 강박증에 걸려 마침내는 살인을 저지르고 방탕한 생활을 하였다. 세자는 영조가
왜 사람을 죽이느냐?
라고 묻자 세자는
화기운이 차오르면 닭 같은 짐승이나 사람을 죽여야 화가 풀립니다.
라고 답했다.
영조는 사도세자의 비정상적인 행동을 문제 삼은 노론 대신들의 탄핵 주장을 받아들였으며 세자의 폐위를 논의하기에 이르렀죠.
영조는 세자에게 자결을 명했다. 이에 세자는
아바마마, 아바마마, 잘못하였습니다. 이제는 하라 하옵시는 대로 하고 글도 읽고 말씀도 잘 들을 것이니 이리하지 마소서.
라고 빌었다. 하지만 부왕은 용서치 않았다.
세자는 스스로 목을 매기도 하고 섬돌에 머리를 부딪기도 했다. 나중에는 11살의 어린 정조까지 시켜 할아버지께 아버지의 목숨을 살려달라고 애원하게 했다.
영조의 결심은 반석 같았다. 세자를 죽이고자 한 뜻을 쉬 이루지 못하자 급기야 뒤주를 가져오라 했다.
재촉과 만류가 되풀이되면서 시간은 어느덧 밤이 되었고 세자는 마침내 모든 것을 포기하고 뒤주에 들어갔다. 사도세자는 부왕이 직접 꽁꽁 묶은 작은 뒤주 안에서 어둠, 무더위, 배고픔과 갈증을 이기지 못하였다. 사도세자는 결국 영조의 명에 의해 삼복더위가 한창이던 날 뒤주에 갇혀 9일 만에 죽었습니다.
혜경궁 홍씨는 남편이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절망했고 이 순간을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고통으로 표현했습니다.
나는 바라볼 수 없었고 오직 통곡할 뿐이었다. 세자가 뒤주 속에서 애타게 부르는 소리가 귀에 울부짖었으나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 번 목숨을 끊고 싶었지만 주변에서 말려 실행하지 못했던 것이죠.
한중록에는 사도세자의 변화, 폭력성, 무속신앙, 그리고 영조와의 갈등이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세자빈인 홍씨는 사도세자의 비극적 죽음을 회고하며 그의 행동이 단순한 광기가 아니라 부왕인 영조의 억압과 정치적 음모 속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훗날 임금이 된 정조의 어머니이기도 한 혜경궁 홍씨의 이 기록은 단순히 사도세자의 비행을 서술한 것이 아니라 그가 왜 그렇게 변했는지에 대한 안타까운 시선을 담고 있다. 과거 혜경궁 홍씨의 이미지는 한중록에서 묘사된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 사도세자는 정신병자였기 때문에 죽임을 당한 것이고 그런 남편을 견디어야 했던 인고의 여성상이었고 모진 세월을 뚫고 아들인 정조를 왕위에 올린 훌륭한 어머니이기도 했다. 궁호가 혜경인 홍씨는 1735년 6월 18일 당시 한양 서대문 거평동에서 태어나 1815년 81세를 일기로 사망했다. 본관은 풍산. 아버지 홍봉한은 혜경궁 홍씨가 태어나기 전에 검은 용이 나오는 태몽을 꾸었다고 한다. 영조 20년인 1743년 9세에 동갑내기인 사도세자의 세자빈 삼간택에 뽑혔고 10세에 세자빈으로 책봉되었다. 16세에 의소세손을 낳았으나 곧 죽었고 2년 후 정조를 낳았다. 그리고 이어서 2년 터울로 청현, 청선 공주 등을 낳았다.
한편 사도세자에 대한 다른 기록인 대철록에서는
세자가 죽인 중관, 내인, 노속이 거의 100여 명에 이르고 낙형 등이 참혹했다.
승정원 일기에 따르면
세자는 울화증이 생겨 잠도 못 자고 식사도 잘 못했다. 병이 발작할 때에는 궁비와 환관을 죽였고 죽인 후에는 문득 후회하곤 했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안타깝게도 세자빈 홍씨는 20대 이후 남편이 죽은 1762년 27세 때까지 세자의 살인 행각을 힘없이 지켜보고 있어야 했다. 평소에는 멀쩡하던 세자는 발작이 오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다. 마침내 세자의 생모 영빈 이씨는 세자의 살기가 부왕마저 위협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 세자의 생모인 영빈 이씨는 아들을 버렸고 세자빈 홍씨는 훗날의 정조를 지키기 위해 남편을 버렸다. 결국 영조는 세자가 자결하려는 것도 신하들의 제지로 소용이 없자 격분해 신하들과 세손을 강제로 끌어내고 세자를 폐서인하여 쌀 담는 뒤주 속에 가두어 버렸고 세자에게 물 한 모금도 주지 못하게 했다. 뒤주 속에 가둬진 세자는 결국 9일 만에 갈증과 굶주림 속에 생을 마감했다. 특히 영조는 아들만 죽인 게 아니라 아들의 측근들마저 처형했다. 세자의 유흥 상대였던 무당들과 기생, 여승들은 세자가 뒤주에 갇힌 얼마 뒤 참수당했다.
부왕에 의해 죽임을 당한 사도세자는 영조의 둘째 아들이자 정조의 아버지이다. 이름은 선이며 어린 시절의 이름은 윤관이다. 영조 11년인 1735년 영조와 후궁 영빈 이씨의 아들로 태어났다. 1744년 1월에 가례를 치르고 혜경궁 홍씨를 빈궁으로 맞아들였다. 1762년 7월 27세에 사망했다. 이후 세자의 아들인 정조 임금은 사도세자의 시호에 쓰인 사는 이전의 잘못을 후회했다는 뜻이고 도는 중년이 되기 전에 일찍 죽었다는 의미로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여 일찍 죽은 세자라고 보여져 사실상 고인에 대한 비속어라고 생각해 장헌세자로 호칭하였다. 야사 중에는 사도세자 무덤 근처에는 많은 소나무가 있었는데 어느 날 송충이가 크게 번져 사도세자 묘 주변의 소나무가 모두 말라 죽는 일이 일어나 그 꼴을 본 정조가 인부들이 잡아 온 송충이를 집어
내 아비가 억울하게 죽어 이곳에 누워 계시는데 그 나무를 갉아먹는단 말이냐?
라고 하면서 호통을 치고 그 송충이를 씹어 삼켰는데 이후 무덤 근처에 송충이가 모두 사라졌다는 일화가 전한다.
민간에서는 굴곡진 삶을 살았던 세자의 사후 사도세자를 뒤주세자 또는 뒤주 대왕신이라고 불렀다고 한다.
세자는 심기가 불편하면 궁녀들을 마구 때리고 때로는 목숨을 빼앗기도 하였다. 나는 이를 보며 몸을 떨었으나 어린 아이들에게 미칠 피해가 두려워 감히 말릴 수 없었습니다.
사도세자의 비인 혜경궁 홍씨가 기록한 한중록에는 세자에 대한 많은 내용이 기술되었습니다.
세자는 본래 천성이 착하고 인정이 많았습니다. 어려서부터 부왕인 영조의 엄격한 교육과 혹독한 질책을 받고 정신적으로 학대당하여 점차 폭력적으로 변하였죠.
궁궐에서 공포 분위기가 조성되었으며 신하들과 가족들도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이유 없이 화를 내거나 기분이 좋을 때와 나쁠 때의 차이가 극명했습니다. 때때로 밤중에 칼을 들고 돌아다니며 위협적인 행동을 했죠.
한중록에는 사도세자가 점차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불안정한 행동을 보였다고 기록했습니다.
그는 어느 날은 다정하고 온순하더니 다음 날은 마치 딴 사람이 된 듯 돌변하였다. 어찌된 일인지 알 수 없었고 나는 두려워 몸을 움츠릴 뿐이었다.
한글로 된 이 기록은 조선 후기의 정치적 갈등과 비극적인 사건을 보여주는 사료로 사도세자의 성격 변화와 폭력성, 무속신앙, 폐위와 뒤주에 갇혀 죽은 과정이 서술되어 있습니다. 영조의 아들인 세자의 어린 시절과 처음 모습은 총명하고 온화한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글을 좋아하고 학문을 익히는 데 재능을 보였다.
그러나 부왕의 아들에 대한 기대에는 훨씬 못 미쳐 세자로서의 대접을 못 받았고 이에 대한 두려움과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성격이 변했다고 합니다.
부왕은 세자가 실수할 때마다 크게 꾸짖고 책망하였으며 세자는 점점 위축되어 나날이 불안해하였죠. 세자의 폭력성은 시간이 지날수록 심해져 궁녀와 시종들에게까지 피해를 주었습니다. 궁녀와 내시를 이유 없이 구타하거나 처형했죠.
혜경궁 홍씨는 남편인 세자의 광기와 악행 그리고 그를 둘러싼 정치적 음모와 무속신앙의 의존까지 사실적으로 묘사했습니다. 세자는 자신이 불안할 때마다 주변인을 처형하고 심지어 죽은 사람의 시신을 난도질하거나 머리를 자르고 노는 기괴한 행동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그의 폭력성은 가족과 신하들 모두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었고 이는 그의 폐위와 탄핵을 요구하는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사도세자는 조선 왕실에서 보기 드문 무속신앙 신봉자로 유교적 가치관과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사도세자의 행동을 목격한 혜경궁 홍씨는 충격과 두려움을 느꼈다고 기록했습니다.
세자는 밤마다 귀신이 온다며 두려움에 떨었고 방 안에 불을 밝히고 무속인을 불러 부적을 써붙이게 하였습니다. 무속 신앙에 깊이 빠져 점술가와 무당들을 가까이 했죠. 무속인을 불러 궁궐에서 비밀리에 굿을 하거나 점을 치게 하였습니다.
자신이 저지른 악행에 따른 귀신에 대한 공포로 인해 부적을 붙이거나 무당들에게 자신을 보호해 달라고 요청했다는 내용입니다.
심지어 세자는 어린 시종에게까지 폭력을 행사하고 심할 경우 생명을 앗아갔다.
혜경궁 홍씨도 직접 사도세자의 폭력에 노출된 경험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이유 없이 그녀를 위협하며 물리적으로 학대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은 저의 방에 난입해 칼을 들고 협박하거나 물건을 부수는 등 극도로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처참한 비명소리와 피비린내가 가득한 궁궐이었죠. 세자는 부왕인 영조와 극도로 불편한 관계였습니다.
영조는 세자에게 대리청정을 시켰으나 성격차로 인하여 점점 더 세자를 미워하게 되었다. 세자는 부왕이 무서워 공포증과 강박증에 걸려 마침내는 살인을 저지르고 방탕한 생활을 하였다. 세자는 영조가
왜 사람을 죽이느냐?
라고 묻자 세자는
화기운이 차오르면 닭 같은 짐승이나 사람을 죽여야 화가 풀립니다.
라고 답했다.
영조는 사도세자의 비정상적인 행동을 문제 삼은 노론 대신들의 탄핵 주장을 받아들였으며 세자의 폐위를 논의하기에 이르렀죠.
영조는 세자에게 자결을 명했다. 이에 세자는
아바마마, 아바마마, 잘못하였습니다. 이제는 하라 하옵시는 대로 하고 글도 읽고 말씀도 잘 들을 것이니 이리하지 마소서.
라고 빌었다.
하지만 부왕은 용서치 않았다.
세자는 스스로 목을 매기도 하고 섬돌에 머리를 부딪기도 했다. 나중에는 11살의 어린 정조까지 시켜 할아버지께 아버지의 목숨을 살려달라고 애원하게 했다.
영조의 결심은 반석 같았다. 세자를 죽이고자 한 뜻을 쉬 이루지 못하자 급기야 뒤주를 가져오라 했다.
재촉과 만류가 되풀이되면서 시간은 어느덧 밤이 되었고 세자는 마침내 모든 것을 포기하고 뒤주에 들어갔다. 사도세자는 부왕이 직접 꽁꽁 묶은 작은 뒤주 안에서 어둠, 무더위, 배고픔과 갈증을 이기지 못하였다. 사도세자는 결국 영조의 명에 의해 삼복더위가 한창이던 날 뒤주에 갇혀 9일 만에 죽었습니다.
혜경궁 홍씨는 남편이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절망했고 이 순간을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고통으로 표현했습니다.
나는 바라볼 수 없었고 오직 통곡할 뿐이었다. 세자가 뒤주 속에서 애타게 부르는 소리가 귀에 울부짖었으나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 번 목숨을 끊고 싶었지만 주변에서 말려 실행하지 못했던 것이죠.
한중록에는 사도세자의 변화, 폭력성, 무속신앙, 그리고 영조와의 갈등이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세자빈인 홍씨는 사도세자의 비극적 죽음을 회고하며 그의 행동이 단순한 광기가 아니라 부왕인 영조의 억압과 정치적 음모 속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훗날 임금이 된 정조의 어머니이기도 한 혜경궁 홍씨의 이 기록은 단순히 사도세자의 비행을 서술한 것이 아니라 그가 왜 그렇게 변했는지에 대한 안타까운 시선을 담고 있다. 과거 혜경궁 홍씨의 이미지는 한중록에서 묘사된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 사도세자는 정신병자였기 때문에 죽임을 당한 것이고 그런 남편을 견디어야 했던 인고의 여성상이었고 모진 세월을 뚫고 아들인 정조를 왕위에 올린 훌륭한 어머니이기도 했다. 궁호가 혜경인 홍씨는 1735년 6월 18일 당시 한양 서대문 거평동에서 태어나 1815년 81세를 일기로 사망했다. 본관은 풍산. 아버지 홍봉한은 혜경궁 홍씨가 태어나기 전에 검은 용이 나오는 태몽을 꾸었다고 한다. 영조 20년인 1743년 9세에 동갑내기인 사도세자의 세자빈 삼간택에 뽑혔고 10세에 세자빈으로 책봉되었다. 16세에 의소세손을 낳았으나 곧 죽었고 2년 후 정조를 낳았다. 그리고 이어서 2년 터울로 청현, 청선 공주 등을 낳았다.
한편 사도세자에 대한 다른 기록인 대철록에서는
세자가 죽인 중관, 내인, 노속이 거의 100여 명에 이르고 낙형 등이 참혹했다.
승정원 일기에 따르면
세자는 울화증이 생겨 잠도 못 자고 식사도 잘 못했다. 병이 발작할 때에는 궁비와 환관을 죽였고 죽인 후에는 문득 후회하곤 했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안타깝게도 세자빈 홍씨는 20대 이후 남편이 죽은 1762년 27세 때까지 세자의 살인 행각을 힘없이 지켜보고 있어야 했다. 평소에는 멀쩡하던 세자는 발작이 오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다. 마침내 세자의 생모 영빈 이씨는 세자의 살기가 부왕마저 위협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 세자의 생모인 영빈 이씨는 아들을 버렸고 세자빈 홍씨는 훗날의 정조를 지키기 위해 남편을 버렸다. 결국 영조는 세자가 자결하려는 것도 신하들의 제지로 소용이 없자 격분해 신하들과 세손을 강제로 끌어내고 세자를 폐서인하여 쌀 담는 뒤주 속에 가두어 버렸고 세자에게 물 한 모금도 주지 못하게 했다. 뒤주 속에 가둬진 세자는 결국 9일 만에 갈증과 굶주림 속에 생을 마감했다. 특히 영조는 아들만 죽인 게 아니라 아들의 측근들마저 처형했다. 세자의 유흥 상대였던 무당들과 기생, 여승들은 세자가 뒤주에 갇힌 얼마 뒤 참수당했다. 부왕에 의해 죽임을 당한 사도세자는 영조의 둘째 아들이자 정조의 아버지이다. 이름은 선이며 어린 시절의 이름은 윤관이다. 영조 11년인 1735년 영조와 후궁 영빈 이씨의 아들로 태어났다. 1744년 1월에 가례를 치르고 혜경궁 홍씨를 빈궁으로 맞아들였다. 1762년 7월 27세에 사망했다. 이후 세자의 아들인 정조 임금은 사도세자의 시호에 쓰인 사는 이전의 잘못을 후회했다는 뜻이고 도는 중년이 되기 전에 일찍 죽었다는 의미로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여 일찍 죽은 세자라고 보여져 사실상 고인에 대한 비속어라고 생각해 장헌세자로 호칭하였다. 야사 중에는 사도세자 무덤 근처에는 많은 소나무가 있었는데 어느 날 송충이가 크게 번져 사도세자 묘 주변의 소나무가 모두 말라 죽는 일이 일어나 그 꼴을 본 정조가 인부들이 잡아 온 송충이를 집어
내 아비가 억울하게 죽어 이곳에 누워 계시는데 그 나무를 갉아먹는단 말이냐?
라고 하면서 호통을 치고 그 송충이를 씹어 삼켰는데 이후 무덤 근처에 송충이가 모두 사라졌다는 일화가 전한다.
민간에서는 굴곡진 삶을 살았던 세자의 사후 사도세자를 뒤주세자 또는 뒤주 대왕신이라고 불렀다고 한다.